지금 이제 2편입니다. 지금 이제
더 할까?
뭐?
짜파게티를 먹었어요.
밥 더 할까?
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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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 됐어.
밥을 왜 더?
아니 되지?
끝, おしまいしまい.
짜파게티 범벅인데요. 1편의 영상을 모르고 끌어갖고 죄송합니다.
응, 건강 해주고 맛있게 잘 먹. 싹 떨어졌어.
제가 엄청 맛있습니다.
오호, 오늘은
꿀맛이에요.
주홍이도 소감 한번 말씀해주세요. 캠,
그런데.
꿀맛이에요.
캠핑은 어때요?
음, 재밌어.
얼마나 재밌어요?
음, 너무 재밌어요.
소리도 한번 얘기하라 그러잖아.
전 억배 정도?
수요일인 캠핑 어때요?
억.
엄마한테 어떻게 부르기로 했어?
이, 이 담당님.
뭐야? 차님 왜 그러세요?
왠지
그러니까.
이 담당님이 왜, 뭐 어때서?
이담당이 상이 2가 아니라 식구 기획 2담당 같던데?
하고 하다 보면 본인이 그 익숙해지면 그때 니 된다니까.
아니에요.
맛있네요. 엄마 그러면 엄마한테 뭐라고 부르면 돼?
엄마.
이담당님.
응. 엄마.
이담당님.
음.
담당님이 되면 차도 나와 차도.
왜 그래, 차님? 아, 진짜.
엄마가 운전 안 해도 돼.
아, 이 담당님?
그래.
알았어, 엄마.
비서가 있어, 비서가.
어우 재밌었어 송홍이 여러분.
아빠도 알겠지?
나, 나는
아빠 회사 안 가도 돼.
재밌어요 재밌어요.
아빠는 상무님이라 볼게 상무님.
소, 소홍이네 텐트 소홍이네 텐트.
음, 잘 먹었네.
재미없어.
자,
응.
잘 먹었어.
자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제가 구독 꾹, 좋아요 꾹 해주세요. 안녕.
어, 괜찮으세요?
자, 캠핑의 마지막 안녕.